안녕하세요. 퍼펙트치과 소재현 대표원장입니다. 오늘은 충치치료에 대해서 좀 간단히 하나 살펴볼 건데요. 충치치료 중에서 한 두 번째 정도의 단계에 해당하는 인레이 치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인레이란 무엇이냐? 어, 치아의 옆면이 썩었을 때 사이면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충치가 조금 더 깊어졌을 때 상아질까지 깊게 이어져 있는 경우, 또는 범위가 쭉 이어져 있는 이런 넓은 경우, 이렇게 한 세 가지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인레이 치료 중에서는 거의 두 가지 경우로 치료를 하거든요. 첫 번째가 세라믹 인레이, 이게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골드 인레이, 금으로 하는 게 되겠죠. 이 두 가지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 뭐냐면 재료의 차이죠. 그래서 깨지는 거에 대한 부담감이 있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으세요. 그런 분들은 저희가 골드, 골드 인레이를 추천을 하게 됩니다. 골드는 이제 깨지는 성질 자체는 없거든요. 그렇지만 추세 자체가 치아 색깔 치료를 많이 원하기 때문에 세라믹 인레이를 많이 이제 하게 되고요. 세라믹 인레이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진짜 완전 세라믹 인레이가 있고요. 그 세라믹과 그 레진이 섞여 있는 하이브리드 인레이가 있거든요. 근데 탄성 이런 문제가 있어서 요즘에는 세라믹 하이브리드 인레이를 더 많이 하는 추세입니다. 저희도 그렇게 하고 있고, 이런 인레이 치료를 하는 그 과정은 저희가 다른 영상을 하나 올려놓은 게 있죠. 저희가 모델에서 이렇게 만드는 모양을 보여드렸고, 그걸 저희는 직접 구강 스캐너로 스캔을 하고 저희 자체 기공실에서 이렇게 제작을 해서 이렇게 붙이는 과정으로 하게 되는데요. 어, 이러한 세라믹 인레이 중에서 하이브리드 세라믹 인레이를 어떻게 치료했는지 한 케이스를 보여드리면서 한번 설명을 마무리할까 합니다. 그럼 케이스 한번 보실게요. 어, 여기 보시면은 예전에 지아이라고 하는 어, 글래스 아이노머라는 재료를 옛날에 치료를 하셨는데, 자세히 보니까 요 밑으로 이 차 충치가 많이 생겨 있었어요. 세라믹, 하이브리드 그 중에서 인레이를 하기로 결정을 했고요. 이쪽도 하긴 하셨어요. 근데 이쪽, 이쪽도 하셨고, 이렇게 살짝 충치가 있잖아요. 이런 충치에 대해서 되게 고민이 많습니다. 이쪽이랑 이쪽. 이거를 치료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근데 환자분들은 무조건 지켜보자고 하면 더 좋아하시는 경향이 있는데, 꼭 그게 정답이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려워요. 왜냐하면 치료가 쉬울 때 치료를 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치료가 될 수 있거든요. 치료가 쉽고 비용도 적게 들고 치료도 간단하고. 근데 굳이 이걸 미루어 가지고 더 깊어지면 인레이 치료나 크라운 치료, 신경 치료를 하게 되잖아요. 그 전에 하는 게 굳이 나쁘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레진 치료를 뭐 해주시면 좋기는 합니다. 부가적인 설명을 드린 거고요. 인레이를 어떻게 치료했나 보시면, 여기 있는 레진 치료는 아직 안 했죠. 하기로는 하셨어요. 여기 레진 치료를 할 거고요. 여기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파보니까 생각보다 부위가 깊어지죠. 깊고 넓어집니다. 실제로 속으로는 충치가 더 깊거든요. 일반적으로 이렇게 모양을 만들게 되고요. 여기 하얗게 좀 이렇게 보이는 부위들은 깊은 부위를 베이스라고 하는 재료로 신경을 좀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까, 재료를 깔게 됩니다. 붙이게 된 결과가 이렇게 보시면은 잘 표가 안 나긴 하지만 치아 색깔이라고 그렇죠. 세라믹 인레이가 이렇게 붙게 돼서 이렇게 완성이 된 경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충치치료 중에서 인레이라는 치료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실제로 치과에서 가장 많이 하는 치료 중에 하나입니다. 인레이 치료가 또 중요한 게 크라운 치료를 가면 거의 신경치료를 하기 때문에 어, 그 전에 이렇게 치료를 해주시는 게 좋고, 부위가 생각보다 보시면 많이, 많이 넓어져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눈으로 보이는, 보는 충치보다 실제로 깊고 넓습니다. 빨리 발견을 하고 치료를 받으시는 게 좋고, 이렇게 요즘은 치료가 뭐 스캔을 하고 디지털로 작업을 하다 보니까 작업이 정교해졌고 이렇게 맞는 그런 적합도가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한번 충치 치료에 관심이 있거나 하셔야 되는 분들은 어, 가까운 데 방문을 하셔가지고 저렇게 치료를 빨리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충치치료 중에서 인레이 치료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For your better life, 팩트는 퍼펙트치과.